안녕하세요. 붕붕이네 밥상입니다. 오늘은 전복 삼계탕 제대로 끓이는 비법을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 닭 손질법을 알려드립니다. 제대로 된 닭 손질법입니다. 자세히 보시고 따라해 주시기 바랍니다.
잘하고 있죠.
닭 손질법.
그렇지. 일단 이모가 요리 유튜브니까 뭐가 됐든 다 찍어놔야 돼요.
오,
이런 거. 쓸 일이 다 생겨요.
맞아, 맞아.
너 안 떨고 있지?
그럼요. 제 인간 삼각대예요.
알았어. 더 자막을 넣어야 되니까 이런 포인트 이런 걸 하나 또 동작을 해줘야. 웃어?
웃기지 마요, 형님.
알았어. 됐지? 그럼 이거를 이제 끄집어낸다. 이따 붕붕이네 밥상 저거 해라. 구독해라.
붕붕이네 밥상?
그 제수씨한테 구독하라 그래서 이거 보고 반찬해라 해.
좋았어. 어,
그 제수씨 보고도 하라고 그러. 아, 내가 이 선크림 돌려야지.
얘는 집에 가면 11시니까 음식을 못 해요, 얘가.
아, 맞아. 맞아.
아.
오, 깨끗하네요, 형님.
두 번째, 육수 내기입니다. 준비한 대파, 양파, 다시마, 생강가루, 표고버섯, 마늘 이렇게 준비하셔서 미리 40분 동안 국물을 끓여서 우려내 주세요. 자, 이렇게 준비하셔가지고 재료 준비는 닭 1.2kg 2마리, 부재료 전복 4알 4개, 마늘, 황기, 밤, 대추, 찹살, 인삼 이렇게 준비해 주세요. 이렇게 준비하셔가지고 한번 맛있는 전복 삼계탕을 제대로 끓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하신 파, 대파입니다. 자, 대파 3개를 넣어주세요. 물속에 넣어주시고, 준비한 양파 하나, 다시마 2장, 마늘 한 줌, 자, 생강가루 1티스푼, 표고버섯 한 줌. 이렇게 해서 미리 육수를 만들어 놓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목 부분을 안으로 집어넣어 주세요. 목을. 그러면은 안에 내용물이 빠지지가 않아요. 자, 이렇게 집어넣어 주시고, 자, 불려놓은 찹쌀 많이 넣으시면 안 됩니다. 한 스푼, 두 스푼. 자, 찹쌀을 넣어주시고, 준비한 대추, 마늘, 밤, 그리고 인삼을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인삼을 2개를 넣겠습니다. 자, 이렇게 다 넣으시고, 그 손질법에 보면은 이렇게 다리를 한쪽에 잘라 놓았습니다. 왜냐하면은 한쪽 다리를 꼬아서 안에 있는 내용물이 빠지지 않도록 이렇게 꼬아주는 겁니다. 아래도 안 빠지고 위에도 목으로 안으로 집어넣어서 빠지지가 않습니다. 이렇게 해서 한번 끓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준비하셔서 끓여놓은 육수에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40분 동안 끓여놓은 육수에 야채들을 이렇게 건져내 주세요. 닭 2마리를 넣어 보겠습니다. 준비한 황기, 전복 4개도 같이 넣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40분 동안 끓이겠습니다. 맛있는 전복 삼계탕을 완성해 보았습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따라해 보세요. 구독과 좋아요 많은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